아버님 같이 오셨어요?
네네. 아버님
아이고, 네.
깜짝 이렇게.
어서 오십시오. 자, 자, 우리 저
네.
제가, 제가 이제 그래서 오늘 이게 무대에 어, 물론 다 좋아하시지만 저도 개인적으로 이 무대에 서시는 분들 정말 좋은 분들만 이렇게 서셔서 복희, 복희님도 그렇고 양태환 우리 기타리스트님도 그렇고 또 유현상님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정말로 기분 좋은 하루, 기분 좋은 저녁을 이렇게 맞게 됐습니다. 또 아버님도 이렇게 어, 오시니까 우리 저 어, 양태환 기타리스트님은 저희 홍보대사입니다. 원주시 홍보대사. 어, 저희 원주시가 대한민국 대표 도시가 되겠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글로벌로 가겠다 하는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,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양태환님한테 제가 어렵사리 부탁을 드렸어요. 원주시 홍보대사를 좀 해주십사. 근데 흔쾌히 어, 수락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요즘 아주 맹활약하는 걸 이렇게 보면서 제가 어, 덩달아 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 아버님까지 이렇게 오셔가지고 너무 기분이
이번에 그 우리 시장님 덕분으로 어, 원주시 홍보대사 임명장을 받은 후로 또 시월 일일 요번 국군의 날 용산 전쟁기념관에서 어, 세계 유엔 케이팝 소년 홍보대사 예, 이번에 또 그 임명장을 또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전 세계로 어, 쭉쭉 다 시장님 덕분입니다.
아유,
시장님 덕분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원주에서 불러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뛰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조금 전에 제가 여기서 우리 태환이가 연주하는 거를 계속 지켜봤어요, 시장님. 시장님 오시기 바로 전 여섯 곡을 계속 내달렸는데, 야, 노래도 없이 연주만 해서 우리 관객분들을 이렇게 감동을 주는, 야, 저도 막 가슴이 울컥울컥. 그냥 막 관객분들이 땀을 흘려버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노래도 안 하는데 연주만으로. 야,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. 네. 하여튼 시장님이 제가 노래하면 거의, 근데 제가 노래하기 바로 전에 사실은 저 뭐 어마어마한 선수죠, 사실은.
아버님 노래 한 곡 해주세요. 아니, 노래하셨잖아요.
예, 아, 정말입니다. 예, 어마어마한 선수. 아, 예, 예. 안녕하세요. 네. 근데 사실은 뭐 저는 시장님의 그 가창력을 제가 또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소스를 받았어요. 사실은 우리 저 복희님께서 전화 오셔서 아버님 저 음, 시장님께서 어, 복희님 단독 공연에 오실 거다. 그런데 절대로 그냥 못 가시게 하겠다.
아,
근데 시장님께서 자유시장에서 어, 어, 작년인가 재작, 아, 재작년쯤에 거기서 노래하시는 걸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봤어요. 정말 어마어마한 실력자입니다. 그래서 시장님 이게 제 생각엔 아닙니다.
아, 그 정도 아닌데?
정말로요. 그런데 오늘은 그냥 그 그냥 그 엠알 그 뭐야 반주기 반, 저 연주에 의뢰하시지 말고요.
네.
추억을 한번 추억 한번 남겨보시죠. 세계적인 기타리스트의 반주에 맞춰서. 예.
어우, 그럼 저 이거 어마어마한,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경험인데.
예. 예.
야, 진짜로?
예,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. 무료로. 사랑만은 않겠어요 시장님이 부르실 것 같으다. 그래서 뭐 악보도 없이 그냥 예, 오브리로 그냥 지금 세계 예, 오브리로 그냥 예, 한번 예.
저, 아니, 저 사실 여기 이제 저 항상 다 오만 원짜리 몇 짜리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, 어, 진짜로 이,
정말입니다. 이거 어마어마한 정말 축복입니다, 시장님. 예.
저, 저 우리 양태환 기타리스트님은 사실은 글, 글로벌 스타잖아요, 글로벌 스타. 그렇잖아요. 네. 근데 그, 그분 저 이게, 이게 음악에 맞춰서 제가 노래할 수 있다는 건 이거는 진짜 저 가문의 영광입니다.
아, 정말 정말입니다. 예. 또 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에서 연주한 친구의 반주로 시장님이 오늘 노래를 하시는 거죠.
예.
그리고 유튜브에 이 전 과정을 태환이가 지금 구독자가 십이만 명입니다.
예.
예, 그죠? 야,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왜냐면 이 나이에 구독자가 멘트도 없어요. 얘는 그냥 연주만 해가지고 감동을 줘서 십이만 명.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 전 과정을 유튜브에 지금 시장님하고 저하고 멘트한 거 이런 거 쫙 해서 저는 뭐 그 저, 저 주소지가 원주 시민이 아니기 때문에 자유롭게 선거 말씀드려도 되잖아요.
더 긴장된다. 이거 큰일 났네, 이거. 아이고.
정말 어마어마한 선거의 홍보, 다음 선거의 홍보가 되지 않을까. 이건 농담입니다. 예. 이 시장님 정말 제가 존경하고 저희 장모님이 광팬이에요. 시장, 시장님이. 여기 롯데 아파트 살거든요. 단, 예, 백지.
아.
예, 시장님하고 막 좋아 죽어 장모님이. 너무 멋지신 시장님.
아, 감사합니다. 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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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제가 아침에 나올 때 제가 지금 혈압약을 먹거든요. 지금 심장박동이 막 커져가지고, 아유, 감사합니다.
아무튼 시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또 이렇게 저희 이 무대를 빛내려고 재원 십만 재원 행성 국민 회장님 오셨습니다. 박완식 회장님 잠깐만 일어나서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너무나 큰 역할을 하고 계신 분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또 어, 빛내주게끔 시장님과 우리 또 태양군과 멋진 콜라보 연주 부탁드립니다.
아유, 예. 아니, 저, 저 그래도 되나요?
네.
진짜 나 이거 뭐,
너, 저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, 진짜.
아유,
네. 멋있게 한번 연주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멋지게 연주합니다.
야, 이거 고맙습니다. 아유, 이거.